저희 조코피티비는 썬팅 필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사하는 티나인 필름, 고객의 차도 내 차처럼 꼼꼼하게 카스페이스와 함께합니다. 네, 자 오늘은 자이언 윌리엄슨이 복귀했습니다. 자, 골든스테이트도 지고 레이커스도 패했는데요. 자, 한때 르브론 제임스와 스테픈 커리의 뒤를 이을 구세주, 또 엔비에이의 차세대 스타로 일컬어졌던 그 자이언이 마침내 복귀했습니다. 아, 올 시즌 첫 번째 경기는 아니었고요. 아, 초반에 뛰다가 결국 부상 때문에 장기간 결장하게 됐는데 모처럼 돌아왔습니다. 자, 이 자이언 윌리엄슨 한번 만나보실까요? 자, 자이언 윌리엄슨 정확하게 두 달 넘게 만에 복귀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일 경기를 마지막으로 왼쪽 햄스트링 염좌로 아웃됐었죠. 그리고 약 이 개월 만에 복귀전을 치렀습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상대는 미네소타였습니다. 이십칠 점 칠 분을 뛰면서 이십이 득점, 리바운드 여섯 개, 어시스트 네 개, 필드골 성공률 육십 퍼센트, 그리고 삼 점은 넣지 못했습니다만 스틸 세 개와 블락 하나로 맹활약을 했습니다. 아, 뉴올리언스는 미네소타전을 뭐 패하긴 했습니다만, 아, 그래도 자이언의 복귀에 반색할 수밖에 없죠. 자, 그리고, 어, 자이언의 뉴올리언스 내일 경기를 치릅니다만, 아, 내일은 뭐 자이언이 출전할 가능성은 아, 높지 않죠. 일단은 관리를 해야 되고, 어, 뭐 한창 건강하다 건강하다 할 때도 어, 자이언의 back-to-back은 아, 뉴올리언스가 아주 빡빡하게 관리를 했었습니다. 뭐 아직까지, 예, 자이언 윌리엄슨이 뭐 내일 경기 뛰네 마네 아직 그런 얘기는 없긴 합니다만, 아, 개인적인 추측으로는 내일은 빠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플레이 한번 보시죠. 제가 플레이 하나하나 한번 분석을, 어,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엄청나게 달려가죠. 자, 이런 플레이 한번 볼게요. 자, 보시면은 트랜지션 상황이죠. 어, 이십이 초, 그러니까 이 초만 지난 겁니다. 그리고 자이언이 지금은 공 보나요? 안 보죠. 왜냐? 씨제이 맥컬럼이라는 main ball handler가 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이언은 그냥 스프린트예요. 그 다음에 앞에 방지턱 있나요? 없죠. 왜냐? 디빈첸조가 지금은 씨제이 맥컬럼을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이언은 스프린트로 달립니다. 자, 이런 주력, 그 다음에 순간적인 속도, 순속 이런 것들이 여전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런 플레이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공 잡았죠? Spot up 상태입니다. 자, spot up 상태고, 지금 보시면 조시 마이낫이 브랜든 보스턴 주니어 맡고 있고, 여기에 지금 누군가가 있겠죠? 콘리가 지금 알짱알짱. 자, top에서 공 잡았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paint zone, 지금 trap the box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paint zone을 지키는 수비는 아니야. 나즈 리드가 나가 있고, 예, 그 다음에 얘도 나가 있고, 니켈 알렉산더 워커도. Trap the box는 요렇게 지키는 게 trap the box야. 그쵸? Packing defense입니다. 말 그대로 paint zone을 완전히 packing 해버리는 거지. 근데 그런 수비는 아닙니다. 이걸 자이언이 판단하는 거죠. 만약에 여기 벽을 치고 있으면 자이언이 무식하게 들이박진 않을 겁니다. 그 정도로 피큐가 떨어지지 않아요. 예, 그런데 보시면 어? 지금 trap the box가 없네? 간다. 자, 오른쪽으로 가니까 마이나 쳐다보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콘리 있죠? 두 명 있잖아, 두 명. 그쵸? 두 명이 있으니까 지금 보시면 나즈리드가 있는 쪽으로 왼쪽 돌파. 물론 왼손잡이기 때문에 왼쪽 돌파를 선호할 수 있지만 순간적으로 이 두 명을 본 거죠, 자이언이. 그러다 보니까 change of direction, 방향 전환.
그리고 왼쪽 들어가서 이미 니켈 알렉산더가 들어왔을 때는 완전히 가속도가 붙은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막을 수가 없고요. 자, 이 플레이도 한번 볼게요. 또, 어, 페이스가 빠릅니다. 자, 공 몰고 가서 여기서는 호세 알바라도에게 멋진 패스. 왜 이런 패스가 나올까요? 간단합니다. 자, 공을 몰고 나오니까 어때요? 자, 여기 세 명 줄 세우죠? 왜냐? 치고 들어가는 게 제일 무서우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지금 이 다섯 명이 요렇게 가 있습니다. 지금 자유투 라인 이 네일 쪽 위에 다 있어요. 이거는 자이언이 공 몰고 오는 게 그만큼 미네소타의 늑대들은 두려운 거야. 얘가 그냥 터보 버튼 딱 켜고 부앙 하고 달리면 끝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어때요? 뒤로 쳐져 있지 않죠. 뒤로 쳐지면 자이언이 엄청난 속도로 달려왔을 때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이 다섯 명이 트랜지션 상황에서 위로 올라와 있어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자이언이 오케이, 그러면 나는 형광등에 진짜 대가리 꼬라박는 나방처럼 들이박지 않겠어. 바로 호세 알바라도에게 패스를 주는 장면. 이런 거 보면 참 농구 재능은 뛰어나요. 영리합니다. 그쵸? 자, 그리고 이 장면 한번 볼게요. 이제는 세트 플레이입니다. 십이 초 세트 플레이죠. 그쵸? 그 다음에 고베어는 top으로 갔다가 내수비로 리커버리 돌아가는 과정이고요. 여기서는 아, 스크램 스위치, 더 나은 수비수로 바꾸기 위한 노력들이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본인이 돌파를 해야 된다는 그 마음이 너무 크다 보니까 지금은 턴오버가 나오는 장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멋진 block shot, 그리고 스틸. 네, 수비에 대한 노력을 보여주죠. 그 다음에 어, 쓰리식스티 멋진 덩크까지 터뜨렸고요. 자, 이런 장면 보면 아직까지는 뭐 운동 능력이 그대로 살아있음을 알 수가 있죠. 자, 어쨌든 자이언이 오늘 뭐 복귀전은 아주 성공적이었습니다. 덩크도 찍었고 hang time도 여전했었고요. 예, 손끝 감각은 뭐 명불허전이었습니다. 자, 리그에서 현재 에, 뉴올리언스 펠리컨스는 서른여섯 경기를 치렀는데 어, 자이언은 일곱 게임만 소화했습니다. 자, 일곱 경기 나오면 참 잘하죠. 진짜 악마의 재능이에요. 삼십 점 육 분 뛰면서 이십이 점 육 득점, 칠 점 칠 리바운드, 오 점 일 어시스트. 필드골은 만약에 건강을 유지한다면 본인이 게임을 소화할수록 저 필드골 성공률은 무조건 올라갈 거예요. 자이언이 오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는 그런 그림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뭐 삼 점은 이거는 또 약간 다른 이야기이긴 합니다만 필드골 성공률, true shooting percentage에 대한 저는 의구심은 들지 않아요. 자, 커리어 육 년 차를 맞이했습니다. 총 백구십일 경기에 출전을 했고요. 첫 해 스물네 게임 출전에 머물렀습니다. 하지만 이 년차 때 예순한 경기 그리고 평균 이십칠 득점에 필드골 성공률이 무려 육십 퍼센트를 넘겼어요. 어마어마한 그런 성과를 냈었습니다만 삼 년차 때 시즌 아웃, 그리고 사 년차 때 스물아홉 게임 출전, 결장이 아니라. 근데 또 뭐 뛸 때는 잘했습니다. 예, 올스타 뽑혔고 이십육 득점에 필드골 다시 한번 육십 퍼센트를 넘겼고, 어, 이삼 이사 시즌 때 커리어 하이인 칠십 경기를 소화했죠. 네, 그러면서 평균 득점은 이십이 점 구 득점으로 떨어졌고 전체적인 운동 능력 hang time이 감소했지만 칠십 경기나 뛰었습니다. 자, 하지만 올 시즌 현재까지 또 많은 게임을 결장했죠. 이미 스물아홉 경기를 결장했고요. 어, 남은 게임을 뭐, 어, 다 뛴다고 하더라도 네, 쉰 경기를 간 넘습니다. 아, 그것도 모든 경기를 출전한다고 가정했을 때 그만큼 자이언의 출석률이 엉망진창이죠. 네, 지금 육 년 차인데 이백 경기를 못 뛰었다? 이거 워크 에식이 썩어 빠진 겁니다. 자, 하지만 어쨌든 뛸 때는 잘하고 그 재능이 굉장히 또 볼만한 매력이 있다 보니까 자이언에 대한 그런 미련을 버리기가 참 어렵습니다. 자, 일단 자이언 윌리엄슨은 삼십육 밀, 예, 브랜든 잉그램보다 더 많은 돈을 받습니다. 씨제이 맥컬럼 삼십삼 밀, 디존테 머레이가 이십구 밀이니까 뉴올리언스의 salary 상태가 얼마나 개판인지 알 수 있죠. 삼십 밀, 그러니까 이십구 점 오 밀 이상 선수만 네 명인데 제대로 못 뛰는 애가 두 명이야. 자이언과 잉그램. 물론 잉그램은 올해 여름에 에프에이이기 때문에 빠이빠이 하면 되지만, 물론 또 자이언도 어, 마이너스 옵션이 많긴 합니다. 하지만 저 luxury tax, 저기에는 자이언 윌리엄슨의 마이너스 옵션 다 필요 없고 삼십육 점 칠 밀이 잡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뉴올리언스가 전력을 보강할 수 있는 여지도 꽉 막힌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 미치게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돈을 적게 내지만 저 salary 자체는 시즌 도중과 시즌 전에는 저 금액으로 잡히기 때문에 뉴올리언스 입장에서 환장할 노릇이죠. 그런데 또 나오면 잘한단 말이야. 예, 그렇기 때문에 뉴올리언스 입장에서는 미치는 거죠. 자, 백구십 경기 이상을 뛰면서 아, 평균 득점이 이십사 점 육 득점, 리바운드는 잘 못 잡는 편이긴 해요. 육 점 육 개 하지만 어시스트 능력 아주 뛰어납니다. 사 점 이 개. 그러니까 나오면 워낙 잘하는 선수다 보니까 참 뉴올리언스 입장에서도 미치는 거죠. 자, 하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자이언 윌리엄슨에 대한 관심이 없다라고 못을 박았고, 지금 자이언이 굉장히 가치가 떨어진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저점 매도를 해야 되는데 누가 싸게 팔고 싶어 하겠어요. 일단은 자이언이라는 상품을 굉장히 건강하게 내보내면서 또 싱싱한 활약을 펼치게끔 지금은 showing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이언이 일월 내에 트레이드 될 가능성은 거의 없고, 저는 트레이드 데드라인 전에도, 어, 자이언을 위해서 용감하게 지를 수 있는 팀은 많지 않다. 다만 저는 여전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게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게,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뭐 애매한 선수도 있잖아요. 뭐 니콜라 부세비치라든지 뭐 아니면 에런 니스미스 이런 친구들 데려와봤자 거기서 거깁니다. 물론 부세비치는 좋은 선수지만 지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시스템에 파장을 일으키거나 서부 컨퍼런스 와일드 와일드 웨스트의 무언가, 예, 파고를 일게끔 그런 능력은 떨어진다. 다만 자이언에 대해서는 도박을 할 수 있다. 왜냐? 골든스테이트의 그, 어, 늙고 지치고 남루한 시스템을 자이언은 재능으로 바꿀 수 있는 선수거든요.
파장을 일으키고 파고를 일으킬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한 번은 질러볼 만하다. 물론 데려오는 순간 망하겠지만, 그래서 저는 그래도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지금 성적, 그 다음에 완전히 낡아버린 시스템, 이런 부분들을 감안했을 때 아직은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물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링크되어 있었던 자이언이 건강 문제 그리고 높은 salary로 인해서 자이언에 대한 관심은 사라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일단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처럼 지금 사정이 급하고 상황이 좋지 않은 팀들은 여기저기 찔러보면서 언론 플레이도 하고 bluffing도 해보고 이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자이언을 지금 데려갈 만한 팀이 많지 않습니다. 자이언을 데려갈 팀은 무언가 큰 폭의 변화, 아주 혁신적인 변화를 노리는 팀들, 그리고 뭐라도 해야 되는 팀들, 이런 팀들인데 거기에 딱 교집합으로 충족하는 팀들은 별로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와 링크가 돼 있었고 지금은 관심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지만 여전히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한번 해봄직한 그런 딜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워리어스 팬들은 싫어하겠죠. 일단 work ethic이 개판이기 때문에 이런 선수 와봤자 하등 도움 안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제가 사견입니다. 뭐 제 채널이니까. 저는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애매하고 모호한 선수 데려와봤자 그냥 프린 딱이에요. 그냥 일 라운드 탈락이야. 그렇다면 뭔가 실패하더라도 어, high risk high return을 저는 선택하는 편이 낫지 않나. 예, 그리고 자이언 윌리엄슨이 물론 남아있는 계약 기간이 굉장히 길긴 합니다만 그래도 뭐라도 해야 되는 입장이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가 예를 들어서 이번에 play-in 토너먼트 탈락이에요. 아니면 일 라운드 탈락이야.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뭔가를 또 엄청나게 뭐 가져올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 만기로 지피도 빠지고 케번 루니 빠지지만 그 만기 해봤자 뭐 십칠 밀리미터예요. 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또 만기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그냥 빠지는 거지만 만약에 트레이드를 도모한다면 여기에다가 일 라운드 픽을 붙여서 자이언 같은 선수를 데려올 수 있단 말이죠. 자, 물론 또 이렇게 반문하실 수도 있죠. 아니, 커리 era 시대 지나고 커리 era가 지나고 나서 그 이후에 운영은 생각하지 않나요? 라고 뭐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당장 win now고요. 그 다음에 스테픈 커리가 삼 년은 뛸 거란 말이죠. 이 삼 년 동안 유의미한 전력 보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차라리 애매하고 모호한 게 저는 더 별로라고 봐요. 음, 그렇기 때문에 도박수를 어, 가져갈 수 있는 팀이 자이언에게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고, 뉴올리언스 펠리컨스와 자이언의 관계가 뭐, 어, 저는 끝이 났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자이언은 지속적으로 뉴올리언스가 별로 좋지 않다는 티를 굉장히 간접적으로 많이 내왔습니다. 이걸 뉴올리언스가 모를 리 없고, 그리고 저점 매도하고 싶지 않잖아요. 자이언이 건강하다는 걸 굉장히 보여줄 겁니다. showing을 하면서 어느 정도 어, 합의점을 찾는다면 저는 자이언이 팀을 옮길 수 있다. 예, 이월 육일 이전에, 어, 그러니까 이월이 됐을 때 트레이드 마감일에 충분히 어, 저는 자이언이 유니폼을 갈아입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뭐 단 한 경기이기 때문에 예, 플레이를 좀 분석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는 많지 않았습니다. 어, 저도 뭐 자이언의 플레이 자체는 굉장히 좋아하고 무언가 또 보는 아주 시원시원한 맛도 있고 과거에 뭐 약간 래리 존슨이나 혹은 숀 캠프를 합친 것 같은 예, 그런 느낌도 들어서 개인적으로 성향 자체, 플레이 성향 자체는 좋아하는 편이라 어, 자이언이 조금 더 플레이의 표본이 쌓이게 되면 또 그때 플레이를 한번 어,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네, 자이언의 복귀전 한번 다뤄봤는데요. 여러분께서는 또 자이언의 몸 상태 어때 보이는지, 뭐 지금 배를 까고 플레이를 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때 등 문신했을 때 배는 거의 제 배와 비슷했거든요. 예, 그런데 오늘 몸놀림 자체는 나쁘지 않아 보였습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궁금하니까요. 많이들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